안녕하세요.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유학생 백조드라고 합니다. 지금은 솔브리지 국제대학 어, 대학원 일 학년 학생입니다. 저는 예전에 한국어 학교 여주대학에서 공부했다가 한국 교육 시스템 마음에 들어서 여기서 계속 공부를 하고 싶었습니다. 지금은 어, 포스코 센터에서 인턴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저 어렸을 때부터 한국 드라마와 한국 영화를 재미있게 봤습니다. 거기서 사람들을 보다가 그 한국 에, 사람들을 좀 마음에 들어서 어떤 생활도 진- 직접 어, 눈으로 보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아, 어, 여주 대학으로 올 기회가 생겼을 때 저, 열심히 노력하고 여기로 공부하러 왔습니다. 아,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. 이- 아, 이천팔 년부터 우리 아, 저희 학사 공부했던 곳이 타슈켄트 재정대학교랑 여주대학 그 서로 관계 아, 가지고 있어서 그때 예약으로 우리 그 학생 교, 교환학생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. 그걸로 제가 와서 그 한 학기 동안 아, 한국 학교에서 에, 한국어를 공부했습니다. 한국을 공부하다가 저에게 좀 어려운 것이 읽기입니다. 그 한국어는 어, 그 한자 단어들이 많이 있어서 좀 이유는 이해하기 좀 힘들, 힘듭니다. 우리한테 그 일본 사람이랑 중국 사람들한테 그 한국어 한자 그 이, 이해할 수 있지만 우리나라 말랑 그 한국어 말이 너무 달라서 좀 어렵습니다. 그리고 말할 때는 에, 어른들랑 어린이들랑 얘기하기 쉽지만 좀 나이가 아, 많이 드신 분들은 에, 말을 이해하기 좀 어렵습니다. 여주대학에서 공부했다가 저 한국 친구들랑 많이 사귀어봤습니다. 그때 어, 여주대학 남자 기숙사에서 살, 살게 때문에 한국 그 친구들 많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한국 어, 드라마도 많이 보고 그 드라마에서 나온 배우들을 어떻게 말하는 방법을 보고 한국어를 좀 지금까지 배웠습니다. 아직도 배울 것이 많다고 생각합니다.
아, 교수님들이 정말 친절하시고요. 그리고 가르치는 방법도 여러 가지 있고 어, 다른 나라에서 올 학, 온, 학- 오는 학생들도 도움이 많습니다. 아, 여주대학 한국어 학교에서 지금 또 여러 가지 나라에서 온 학생들 많지만 나중에 또 어, 다른 나라에서 많은 학생들 어, 어, 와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어, 그 많이 나라에서 온 학생들을 어, 서로 서로 경험을 경험을 바꿀 수 있고 한국어 어, 공부하기도 재밌겠습니다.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한국에서 그 생활이 좀 비슷하게 돼서 어, 그 생각을 또 서로 서로 어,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저 아까 말한 대로 한국 오기 전에 한국 드라마 많이 보고 여기 왔다는 말을 했습니다. 하지만 한국에 와서 그 정말 드라마 생활이란 정말 생활은 좀 다른지 알았습니다. 어, 저, 어, 정말 생활은 더 재미있고 한국 사람들한테 제가 어떻게 열심히 에, 살고 있는지 그리고 무슨 일을 해도 정말 진심으로 하는 건지 좀 배웠습니다. 아, 한국 유학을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한테 말이 아, 저, 그, 그, 결정을 잘 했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한국 교육이 다른 그 인터넷 국제 교육으로 만든 교육이요. 아, 그리고 아, 여기서 좀 살기도 위험하지 않습니다. 아, 특별히 외국 학생들한테 한국 사람들도 사랑도 어, 저, 저, 존경도 좀 좋습니다. 네, 저 어, 내년에 대학원 어, 졸업했다가 여기서 먼저 아, 일하고 싶습니다. 한국 회사에서 회사로 그 취직하고 뭐 처음 이 년이나 삼 년 동안 일하다가 우즈베키스탄으로 돌아가서 한국이랑 관계 있는 회사로 취직하고 싶습니다. 아마 또 꼭 그렇게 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. 한국에 저의 두 번째 그 집이라서 생각해서 해서 계속 여기 오- 오고 싶은 계획도 있습니다.